이공이삼 위아자 나눔장터 명사 기증품에서 최고가로 낙찰된 찬원님 무대 의상이 조금 전 대구 찬스카페에 도착했습니다. 더 많은 찬스님들이 보실 수 있게 직접 이렇게 액자 안에 소중히 넣어서 기증해 주셨습니다. 찬스카페 한 공간에 이렇게 예쁘게 걸려있는 찬원님 무대 의상을 보니 마치 찬원님이 이곳에 있는 것만 같은 느낌이 듭니다. 찬원님의 반짝반짝 빛나는 무대 의상 주변에는 찬원님 사진과 핑크색 화분들도 놓여져 있어서 그런지 찬스카페가 더욱 화려해지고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